저는 목사님하고 걷고 싶어서 내가 이게 차 놔두고 걷고 왔어요.
멀리 이제 돌아서 가는. 네. 아, 멀리 이제 멀리 이제 돌아서 가시니.
그, 그, 가져오. 잘 먹었습니다.
여기 이제 꽂혀가지고
해피데이. 계속
걸어가지고.
세워주었습니다.
나중에 여기 데려다 드릴게요.
그러나 지금 에티오피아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정도는 걷고 운동해야지.
끊이지 않는 내전과 기후재난, 대부분의 의료시설은 파괴되어 의약품이 부족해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 질병도 사망에 이르는 상황입니다.
마냥 기회가 없으니까. 그냥 오늘 한 타이밍 아침에 봤을 때 딱 그, 그 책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타이밍이다. 그래서 막 그래야 또 기분이.
바로 지금이 우리가 에티오피아의 빚을 갚을 때입니다.
그래, 목사님. 같이 걸어오시오.
지금 전화해 주세요.
어디서? 나 저기 목사님 사모님 하고 저기 박종훈 사모님 장로님
구오구이 구팔공 구팔이 공일일구 국제구조위원회.
같이 걸어오시면
레인보우에서 흐르는 음악, 또 하나는 바로 레인보우 광고.
걸어와? 왜 멀쩡한 사람 걸어가자고.
못 걸어야죠.
<laughs> 먹고 싶은 사람만 걸어.
강, 강토길 맨발 걷기도 하는데, 뭐.
시골길 걷는 게 얼마나.
목사님 안 걷는 거예요?
예, 나는 뭐.
그럼 따라, 그, 그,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만 그러시는구나.
그럼요.
네, 좋네. 오히려 그, 전 아주 행복한. <laughs>
이렇게 아니면 운동할 시간 없어.
그럼요. 이 정도야 뭐. 옛날에 시골에서 몇 킬로씩 제가 저 초등학교, 저 국민학교 다닐 때 우리 구, 경남 창녕, 예.
그럼요. 고향이 어디세요? 창녕.
그러면서, 아따, 그, 제가,
창녕. 부곡온천 기름방이네.
예, 부온천, 부온천이죠. 예. 그 부곡온천이 거문이고, 예, 국민학교 다닐 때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정미소 하셨는데, 이 학년 때,
예. 정, 정미수집 아들이면 부잣집 아들이네.
<laughs> 이 학년 때, 저, 담임 선생님, 이렇게 치약 먹이더니, <laughs> 그래 좋아하더니 나보고 <laughs> 반장을 시켜주더라고. 그, 그 바람에 쭉 이어져 가지고, 이제 육 학년까지 반장하고, 그 어린 육, 육 학년, <laughs> 육 학년, 육 학년 때 이제 어린이 회장 하는데, 우리 교무주임 선생님이 내보고 목소리 작다고 맨날 잔소리해서 이렇게 주눅이 들었는데, 아니, 목소리가 내가 이렇게 또 크게 하나님이 목소리 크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정미소집 아들이면 부잣집 아들이야. 동네 유지인데. 음.
목소리. 제 목소리가 얼마나 부당한 권력이, 저 권력이 까불고 이러면은 제가 이럽니다. 어이! 그 뭉한 애견에 서장! 가라가! 어이! 서장! 이렇게 나무를 목소리를 거예요.
응.
왜냐면 부당할 때.
응.
왜냐면 경호처에 지시받아가지고 그 월권을 하고 직권남용을 하고 이럴 때 제가 그렇게 호통을 치는지.
그래. 응. 아, 예.
그래 절대 욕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 어느 날 그런 상황이 딱 돼가지고 욕을 막 환원하는데, 그래 딱 쓴 게 그 어이라는 표현이에요. 영남, 저 호남에서 자넥하는 말 같아요. 이게 해석이 다양합니다.
응.
어버이날 뭐 의미가 있네.
아이, 좋다.
어버이날 의미가 있네.
밥 먹고 걸어야지.
안녕하세요, 여사님. 건강하세요. 어버이날 효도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천국 갑시다. 제가 이렇게 으스레 떨고 같이 앉아서 반나절도 놀고,
어, 어디서 목사님 뭐 하신다고 그러니까 사역직 어디?
왜? 청와대.
어?
<laughs>
사역직 어디냐고.
전국, 전국 전도하고,
아, 어디 특별히 목회하는 건 아니고.
어, 저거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성전을 달라고 기도하고.
하지 마세요. 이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어르신 건강하세요. 오늘 저 어버이날이네. 예.
이름 바꿨어.
어, <laughs> 건강하세요.
네.
예. 이 고향이겠네.
예?
고향.
예.
오케이. 그래가지고 저런 경우에 어르신들한테 옛날에 십리과자 있어요. 하얀 거. 그거를 이렇게 뭉치게 사가지고 십리과자를 줘요. 좋아해. 십리과자 이건 뭉치로 해서.
맞아.
전도 오산. 이 오산은 뭐 까마귀 오자예요? 아니면은 다섯 오자예요? 오산.
어, 어. 다섯 오자던데? 내 기억이 잘 모르.
오산. 그러니까 오산이니까 생각나는 게 까마귀 오자나 아니면 다섯 오자.
오산. 다섯, 다섯 오.
산자는 내 산자 같고.
네, 다섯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오늘 어버이날이네요. 효도 많이 받으시고 예수 믿으세요. 예, 천국이 있습니다. 지옥이 있습니다. 이번에 참 하나님이 묘하게 인도하셔서 이게 원장님하고도 이런 시간을 갖게 되고, 왜냐하면 어, 본래 그 오월 오일 날은 매년 지금 십 몇 년째 서울대공원에서 어린이날 예수 전도 축제를 해왔거든요. 예수의 축제로. 그럼 그거를 이제 보도자료를 거의 내요. 보도자료 내면은 보도를 해줘요. 국민일보에도 많이 나갔어요. 근데 이번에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이게 이제 이십일 세기 월요일부터 시작되니까, 그래야, 어, 하고 저녁에 와도 되는데, 제가 주일날 밤에 왔거든요. 윤 목사님하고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왕 하면은 몰빵하자, 올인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저, 저 경찰서에서 과천서 집회 신고했어요. 했는데, 와, 이제 집회 작년에도 올 오일날 그 위잉, 위잉차, 방송차 하나, 그 다음에 우리 전국 투어하는 자력적 전도차, 그 다음 또 박스 하나, 세대 그러다 서울대공원 역 앞에 진입을 하고 천바퀴 외치고 난리 났지. 근데 후, 저, 후퇴 안 합니다. 난리 났는데, <laughs> 이번에 또 작년처럼 그래 할까봐 경찰이 긴장해가지고 막 전화질, 목사님 어디세요? 아침에 이제 <laughs> 혼자서 와서 천천히 가고 있다. 응? 금년에 우리 정보안이 내한테 좀 이쁘게 하면 전격적으로 한번 점수 올려줄 수 있고, 안 그러면 내가 물을 먹여버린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야, 안녕하세요.
와, 그 모자 참 좋습니다. 딱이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모자가. 어, 근데 아, 글쎄, 걷게.
멋있는 모자. 멋있는 모자다.